선물을 언제 줄 거야?
아, 지금 숨기고 있는 거 다 알아.
없어 없어.
근데 준비한 거 있는 거 다 알아. 집에 가면 있을 것 같은데?
없어 없어.
어디 숨겨놓은 거 있을 것 같은데?
오빠 왜 이렇게 당당해?
엄마도 아빠 선물 안 해줬어.
졸려? 오늘 이렇게 기분 좋은 날 차가 막힙니다. 오늘은 무슨 날일까요?
결혼기념일.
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인데 빨리 가야겠다.
아빠 거기에서 만나기로 했어?
응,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볼까요? 들어가지 말고 기다리자. 아빠는 지금 쇼핑 먼저 도착해서 쇼핑을 마치고 오는 중.
하고 있어.
해나, 저기 오락실이 <laughs> 엄마의 사랑
아.
오락실.
오락실.
저기 가자고 하면 아빠한테 또 혼나겠죠?
안 혼나죠. 가고 싶다.
오늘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인데 선물 없나요?
없어요.
이따가 플라잉 타이거 가서 엄마 선물 하나 사줄래?
아니.
아빠가 늦은 이유를 찾았다. 쇼핑을 하고 왔다. <laughs>
아니.
응.
가자.
아, 나 저쪽에 있는 줄 알고서.
뭐?
이거 접시 들고 해나 먹고 싶은 거 담는 거야.
이거?
아니, 여기 밑에 로제 파스타 한번 먹어볼래?
음.
여기다 내려놓고 해나가 한번 담아봐.
뜨거워.
매운데 될라나?
저기 안 매운 것도 있다. 머리가 왜 이렇게 엉키는 거야? 맛있어?
어, 이거 먹어볼게. 아야야. 응, 아파.
입에 다 묻은 거 봐. 입이 주래. 입이 주황색이야. <laughs>
이거 줘봐.
누르면 로봇이 온대.
너무 아파.
그래서 이거 넣어, 이 빈 그릇을 넣어주면 되는 거야.
신기해.
신기해? 가져가라.
안녕.
가져가라.
아, 진짜.
빠이빠이.
안녕. 이따 봐.
얼른 먹어라.
은미 너 꽁한 거 있지?
나 지금 되게 행복하게 먹고 있는데. 엄마 기분 안 좋아 보여?
아니, 진짜 행복해 보여.
아직도 날 몰라.
에휴.
살다가 더 몰라지는 것 같아.
엄마 것도. 아, 여기 위에 있네. 해나 김치 줄까?
아니?
이거는 뜨거우니까 엄마가 해줄게.
응.
이야. 됐어.
응.
싸서 먹는 거? 근데 뭘 싸서 먹을 건데?
그냥 먹을 건데?
이걸 왜 그냥 먹어?
난 또띠아 그냥 먹어.
이거 이렇게 싸서 먹는 거야.
아니, 아닌데, 난 그냥.
그냥 이렇게 먹는다고?
응.
그냥 이렇게 먹는다고?
응. 진짜 맛있어.
진짜. 고구마 맛있겠다. 고구마 먹을래? 엄마 먹을래. 군고구마야. 맛있어? 고구마 먹어볼래? 오빠는 참 희한한 거를 잘 가져오는 것 같아.
왜?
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.
멍게 비빔밥.
이게 뭐야? 어.
통영식 멍게 비빔밥.
나 볶음면.
통영식이 누구야? 아, 통영식.
통영식.
아, 그리고 엄마가 이따가 오락실 가도 되냐?
응?
엄마가 그랬어?
너 가고 싶은 거 아니고?
나도 가고 싶지. 엄마, 나 스프.
<laughs> 너 이거 맛 없다. 이렇게 먹는 거 아니라니까. 이것저것 싸서 먹는 거야. 바보야.
먹어볼게요. 일단 또띠아만 먹은 거 합격.
이따 오락실 가게 해줄 거야?
대신 뽑기는 너 돈으로 하는 거야.
뽑기?
어, 어차피 뽑기 하러 가는 거잖아.
아니, 그래서
심하네.
선물을 언제 줄 거야?
아, 지금 숨기고 있는 거 다 알아.
없어.
준비한 거 있는 거 다 알아. 집에 가면 있을 것 같은데?
없어, 없어.
어디 숨겨놓은 거 있을 것 같은데?
오빠 왜 이렇게 당당해?
엄마도 아빠 선물 안 해줬어.
엄마 생각에 아빠가 지금 서프라이즈로 뭐를 준비해놓고 비밀로 하고 있는 것 같아.
아무튼 기대하고 있을게.
그러면 커플 잠바로 이거 똑같은 거 하나 사줄까?
아니, 아니.
자켓이야?
응.
그 말벌 잡을 때,
<laughs>
그 말벌 잡을 때 모자 쓰고 와. 말벌 잡을 때 그 측량 여기 그 가려져 있는 그 모자 있잖아. 그거 쓴 거.
말벌 아저씨 됐어.
입 별로야.
<laughs>
그냥 빨리 해.
말벌 아저씨야.
아니, 말벌 아저씨가 <laughs> 별로지, 그러면. Mac and cheese 가져왔어.
응.
이거 매워.
아, 그래?
응.
해나 치즈 덩어리다.
안 매워?
괜찮은데? 매워? 저거 마셔.
오, 부어지고 있군요. 좋습니다.
우리 뭐 올려 먹을까? 우리 이거랑 초코랑 초코 시럽. 어, 초코 시럽이 없어.
어? 허니 시럽.
아, 너무 충격적인데? 땡.
저, 땡.
열어볼까요?
조심해.
이야,
집게 있어.
귀여운 반죽 하나. 그거 줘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생크림을 발라줄게요. 일단 사과잼,
됐어.
허니 시럽,
조금,
뭐 마시멜로.
응. <laughs>
자, 여기다 꽂아. 자, 그래서 저기다가 <laughs> 으, 달아, 달아, 달아. 으, 살 엄청 찌겠다. 으, 진짜 싫어. 됐어. 여기다 놔. 가자. 맛이 없어?
아니, 맛은 있는데 너무 달아.
너무 달아? 이 해봐. <laughs>
아니, 이거 그냥 초콜릿이야.
애기처럼 그렇게 입에 다 묻히고 먹을 거야?
트레이더스 가고 싶어.
아니요, 안 가. 오늘은 살 거 없어.
엄마 트레이더스 싫어해.
왜?
왜 싫어하는지 모르겠어, 도대체.
진짜 좋은 거 많아.
아빠는 아빠가 만약에 살기만 하면 트레이더스 진짜 좋아할 것 같거든.
난 이런 대형마트 진짜 안 좋아해. 필요 없는 것도 막 사게 되고 쓸데없는 지출이 막 생겨.
응.
오늘의 베스트인 것 같아, 이거 아이스크림. 아, 뭐 국물 마셔?
응?
<laughs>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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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가자.
오락실 가자.
뭐 해나 뭐 갖고 싶어? 엄마 다 뽑아줄게. <laughs>
아니야, 엄마 그런 소리 하지 마.
와, 이거는 진짜 뽑기 쉽게 생겼다. 아! <laughs> 와, 진짜 꼼짝도 안 한다.
됐다! 됐다! 됐다!
어.
아!
아!
오!
<laughs>
아, 대박!
대박!
대박! 한 번 했어, 한 번 해요.
한 번 더, 한 번 더.
<laughs>
아니야. 어, 되네.
한 번 더야.
이게 뭔데?
봐봐. 이렇게.
이거 맞아.
대박이야.
귀여워.
귀엽다.
가자.
잘했어.
저기 잘생긴. <laughs> 잘생긴.
잘생긴이라니. 아빠 앞에서.
<laughs> 너무 잘생겼다.
아빠, 엄마가 쟤 너무 잘생겼대.
들었어.
해나는 키링을 하나 get했습니다. <laughs> 엄마는 니트를 get했고.
진짜 예뻐. 그, 따란딴.
<laughs>
야.
집에 가서 바로 씻고 바로 자자.
좀 이쁘지 않아?
그냥, 그냥 아무거나
등산하는 사람.
등산하는 사람 같대. 우리 결혼기념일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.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왔어, 왔어, 왔어. 너무 피곤해요. 우리는 집에서 만나요.
별로야?
아, 그냥,
아, 진짜로
진짜 예뻐.
아, 그냥,
솔직하게 얘기해줘봐. 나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.
아니, 그냥 오빠 옷 같아.
모자 써봐.
잘 어울려? 그것도 양봉업자라고 할 거잖아.
<laughs> 영모,
응, 오빠 말벌 너무 없어갖고.
말벌 아저씨. 말벌 아저씨로.
진짜 말벌 한 명도 안 들어오겠다.
<laughs> 집에서 봐. 아이고, 힘들어. 빨리 가서 자야겠다. 가보자고 또.
이따가 봐요.
빠이빠이. 아니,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